불법 경영 컨설팅의 피해. 알고 보니 보험회사. 요즘 들어 우리 기업만 벤처 등 인증이 없는 기분이 든다. 다른 기업들은 잘만 성장하는데 우리 기업은 도대체 왜 이럴까? 그러다 핸드폰을 하다 보면 혹하는 문구들이 눈에 띄는데 바로 대출까지 해준다는 컨설팅 업체였다. 당연히 합법적인 행정사인 줄 알았는데 처음에는 그럴 리가 없다며 부정하면서 지켜보기로만 했다.
저희를 믿고 이 보험에 가입하세요. 그럼 인증과 대출이 됩니다.
에이, 그게 되겠냐?
하지만 예상과 다르게 다른 기들은 인증을 받았고 정책자금을 받아서 대표인 나는 후회했다.
진짜 된다고? 나도 할걸.
그렇게 난 컨설팅 업체를 신뢰하고 기업보험도 급하게 가입했다.
이 보험을 가입하세요. 상속세가 절감되고 인증이 쉽습니다.
빨리 빨리.
가입되었습니다.
그렇게 보험 가입 후 정말 컨설팅 업체 인증과 상속세 컨설팅 정책자금만 기다리는데
나도 이제 아들에게 상속도 하고 인증과 정책자금 대출 받겠다.
아직입니다. 고작 십 퍼센트 절감으로 만족하지 마세요.
갑자기 거짓말같이 한가를 맞아 패닉이 오게 된다.
그럼 뭐야?
괜찮습니다. 더 큰 성장을 위해 하지 하지 말고.
그렇게 알고 보니 아들을 설계사로 하여 책임자가 아들이 되고 망했다.
아드님이 그럼 물어줘야 해요.
컨설팅 업체에서 정책자금 명목으로 인증 컨설팅 비용을 요구했다.
걱정 마세요. 컨설팅하면 다른 인증받아 자금 받아드립니다.
해볼까?
뚜아!
동작 그만! 행정사가 아니라면 기업인증 컨설팅도 불법이다. 자칫하면 행정사법 위반 혐의로 형사처벌 대상입니다. 행정사를 통해 합법적으로 인증을 받읍시다. 기업인증 컨설팅은 행정사에게 받아야 한다는 거 아셨죠? 기업행정 컨설팅 전문 행정사사무소 정의에서 상담받으세요. 행정사사무소 정의는 기업행정 컨설팅, 부동산 개발, 대관 업무의 전문 행정사무소로 수백 건 이상의 컨설팅 경험을 갖고 있는 행정사사무소입니다.